왜? <laughs> 당신 영감탱이. 호수에서 물고기나 잡는 줄 알았는데 색을 달고 나서 기어코 장새치 고래 하나 잡았다더니 이젠 눈에 뵈는 게 없어서 중지도 고래로 보이나. 나를 공격한다는 게 어떤 뜻인지 알만한 사람일 텐데 말이야.
중지도 고래와 다를 바 없지. 하지만 여기 온 것은 그 때문이 아니다. 그전 놓쳤던 고기를 잡으러 왔다네.
하하, 아무렴 그러시겠지. 중지는 반드시 잊지 않고 기억한다는 걸 알고 있겠지.
뭐, 그 밴댕이가 소갈머리 같은 책에 남는 공간이 있다면 적어놓으세나.
흐!
버티면 부서진다네. 싸워도 준치군. 다음은 어떨까?
그래, 좋아. 좋다고. 물러가지. 하지만 기억하는 게 좋을 거야.
중지는 늘 기억해. 내가 했던 일은 중요하지 않아. 중지에게 등을 돌린 놈들은 중지가 반드시 기억하고 잊지 않는다. 그리고 무조건 되갚아준다. 그게 어떤 형태든 간에.
나는 이 건물을 삼켜버린 내 고기를 찾고 있네. 자네들도 고기를 낚는 자들인가?